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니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그들의 열매를 알지니 가시나무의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찢겨 불에 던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그 열매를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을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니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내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의 반석 위에 지은 세로로 같으니라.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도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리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알리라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겉에 보이는 것이 아니고 내, 내적입니다. 내적. 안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내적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다 지셨지만 성령을 인치신 건 뭐예요? 마음으로 인치셨단 말이에요. 구약에는 뭐였습니까? 우리가 언약을 세우신 게 무엇입니까? 할례라 하는 것을 했고, 신약에 와서는 뭐 하십니까? 구약에는 이제 우리가 보이는 걸로 판단하고 보이는 걸로 해야 했죠. 그러나 하나님 예수님 오시고 나서는 우리가 그 내면을 보이지 않는 마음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고 지켜보여 주시고 우리 마음을 감화감동해 주시는 거예요. 왜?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가 자꾸 믿음이 자라가야 되겠죠. 어린아이가 자라지 않고 맨날 찌찌만 빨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우리가 성장한 기간이 있는데 그 성장한 기간이 하나님 보실 때, 우리가 볼 때는 아이고 나 다 된 것 같아. 이제는 막 훈련도 다 받았고 이제 막 할렐루야 하고 이렇게 할 때도 그렇지만 우리가 고린도전서 보면 섰다고 생각하면 넘어질까 조심하라 합니다. 왜? 우리는 완전하지가 못해. 왜? 이 땅의 삶이 악한 영들이 죄를 짓고 하늘나라에서 쫓겨나가지고 이 땅에서 누굴 허립니까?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를 허립니다. 그러나 시시한 종은 안 건드립니다. 왜? 그네들 이미 집이 밥돼 있는데 조금만 하면 팍 넘어져가지고 뭐 자기 따를 건데, 어? 아이고 뭐 예수 믿어도 달라질 것도 없고 뭐 어쩌고 하면서 어떡합니까? 잘 될 때는 지 탓이고 못 될 때는 뭐 하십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야. 아이고 내가 예수를 안 믿었으면 더 잘 살았을 텐데, 예수를 안 믿고 살았으면 내가 정말 세상에서 내가 어떤 걸 살았을 텐데 예수 믿어가지고 이렇게. 저 여러분은 그러신 게 아니고 제가 그랬더라고. 그래서 가끔 가다가 생각을 해요. 자, 하나님께서는 왜냐? 믿고 그 지혜를 깨닫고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많이 알기 때문에, 알고도 행치 않은 게 어떻게 돼요? 많이 때리는 거야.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르고 맞는 것은 어떻습니까? 모르고 맞는 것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안 하신. 그래서 우리가 지나간 일을 자꾸 사단 마귀는 뭐합니까? 자꾸 지나간 일들을 자꾸 우리한테 뭐합니까? 유혹을 하는 거야. 네가 과거에 그랬지. 그러니까 저도 어떨 때는 여기 있는 목사도 흔들릴 때가 많아요. 왜 그러냐? 지나간 일 보면은 참 그래도 여기 있는 목사 그래도 이쁘잖아, 그죠?
아멘.
네, 이쁘잖아. <laughs> 지금 그래도 뭐 나이 먹어서 그렇지만, 그죠?
이뻐야지.
그래도 이쁜 쪽에 들어가.
아멘.
내 자신이 뭐 내가 잘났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좀 그저 여자 쪽에 그래도 뭐 하여튼 뭐 벌나비가 많이 날라들었을 거야.
하나님 딸이.
맞아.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는 외모로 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 마음을 보신단 말이에요.
네.
우리 마음을 보시는데 우리 마음에서 하나님께서 내가 무가 나무에서 엉겅퀴를 딸 수 없듯이 내 마음에 사랑이 가득 차면 어떻습니까? 모든 허물을 사랑으로 덮어나가는 거야. 근데 내 마음이 불안하고 초조하면 누굽니까? 제가 자꾸 세상 것을 탐할 때가 있어. 무엇입니까? 제가 여기 섰지만 어떨 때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이고 그래도 목사인데 옷이라도 잘 입어야지. 누구한테 안 꼴리지. 이런 생각 갈 때가 있어. 그러나 그거는 자존심이거든. 그래서 제가 이 시간에 그럽니다. 하나님, 세상과 나는 관계도 없고 오직 삼위의 하나님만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해도 우리 육적인 삶을 자꾸 살아가기 때문에 육, 영적인 사람을 살아가야 되는데 영적인 삶을 살기보다는 자꾸 육적에 가깝잖아. 부딪히는 사람도 그렇고 육적, 영적으로 사는 사람 별로 없거든 지금은.
거의 다 뭐 내 눈으로 바라봐서 그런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하시고자 하신다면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못할 일이 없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뭐 하십니까? 모든 것을 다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습니까? 지금 어떤 시대입니까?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날 때입니다. 그러나 들어보면은 비슷한 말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영혼을 죽이기 때문에 그거 가면 어떻습니까? 돈, 돈, 돈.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뭐합니까? 돈, 돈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진실되게 믿는 사람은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러나 내 영혼이 잘못되면 어떻습니까? 맨날 불안하고 초조하고 염려 걱정, 아이고 또 내일은 어떤 삶이 될까 어떤 삶이 될까 자꾸 하면서 뭐합니까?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나 내 마음에 영혼이 잘 되면 어떻습니까? 기쁜 거야. 왜? 오늘 일은 날 몰라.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용해하면 내 뜻대로 못해요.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 저쪽에서 저 동네에서 뭐 아무리 뭐 코로나 와가지고 죽는다 하더라도 왜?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면은 그렇잖아. 우리가 하나님 믿잖아요. 우리가 그 마가복음 십육 장에 뭐라 합니까? 십육 장 끝절이에요. 마가복음이 십육 장 끝절에 뭐라 합니까? 너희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으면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입지 않는다 그래요. 근데 무슨 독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말고 다른 것 들어오는 그것을 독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게 독이 가득한 것은 내 영혼을 망가뜨리는 거, 내 마음을 불안해 주는 거, 내 마음에 초조를 주는 거, 내 마음에 염려 걱정을 주는 거, 그것이 뭡니까? 다 독이에요. 그래서 이단자는 주로 뭐라 합니까? 말씀을 자기도 예수다 그러고 그 말씀을 교묘하게 하나님 말씀이라 하고 비춰가지고 가. 그러나 하나님 말씀을 많이 읽은 분들은 왜? 어느 정도 성령께서는 깨닫는 지혜를 주시니까 통변을 주셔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분별할 영을 주셔. 그러면 분별할 영 주시면은 하나님은 선하셔. 그 사도 바울이 뭐라 합니까? 선으로 뭘 이겨나가라? 악을 이겨나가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모르면 어떻습니까? 자꾸 악으로 뭘 이겨나가라 그래? 선을 이겨나가라 그래. 그래, 네가 나 미워했지, 나도 너 미워해. 네가 나를 욕했지, 나도 널 욕해. 너도 나를 그러지. 그러면 자꾸 어떻습니까? 원수는 갚는 게 끝이 없어. 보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를 원수로 갚았어. 그러면 그, 수, 그 시대의 사람들 후손이 없습니까?
그, 그 후손들이 자라면서 또 뭘, 뭘 마음에 품고 사냐고. 원수 갚을 거 품고 산다고. 아, 누가 누가 옛날에 어떻게 어떻게 했어. 그러면은 한 삼 대까지는 그것을 안 잊어버리고 이어나가. 그러면 또 삼 대 가가지고 또 이제 누가 하는 사람 살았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또 누가 누가 어떻게 했다 그래. 그러나 정말 불쌍한 마음을 갖고 이제 곡식이 남아 돌아갔어. 이게 어떤 사람이 이제 이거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고 안 믿는 사람이 간증을 한번 합니다. 그 양반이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자기 집에 쌀이 남아 돌아갔대. 그래서 이제 너무 불쌍해서 쌀을 한 가마에 몰래 갖다 놓고 온 거예요. 갖다 놓고 왔는데 이제 그 부자가 맨날 부자는 아니에요. 또 우리는 한치 한치 앞을 모르니까. 그 사람이 쌀을 갖다 줬는데 그 쌀을 먹으면서 그 사람이 부자가 된 거예요 또. 근데 쌀 갖다 준 사람은 완전히 뭐가 돼서 가난뱅이가 된 거야. 사, 뭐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했겠죠. 그랬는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은혜를 받았거든. 그러니까 한 가마에 주고 열 가마를 받은 거야. 막 가마에 주고 열 가마를 받은 거야. 그렇게 선은 베푼 것은 영원히 끝이 있어. 그러나 악은 끝이 없어. 왜? 하나님의 사랑의 매를 들면은 하루아침에 어떻습니까? 묵사발이 돼. 그러나 우리가 우리 때에 안 하시기 때문에 몰라. 지금은 잠잠히 계셔. 왜? 내가 예를 들어서 있잖아. 내가 예수를 믿었어. 딱 예수를 믿었으면은 주위의 사람들이 누굴 보고 있어? 예수 믿는 사람 보고 있다고. 딱 보고 있어. 이제 뭘 보고 있어? 아, 정말 믿는 사람인지 안 믿는 사람인지. 그것을 왜 하냐면은 천주교나 불교나 큰 일을 저 놔도 그렇게 안 떠들어. 예수 믿는 사람은 유별나게 더 밝혀가지고 뉴스에다 더 막 배꼽처럼 더 크게 뉴스를 크게 나, 나, 나게 만들어. 그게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은 뭐 하십니까? 희생하셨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예수 믿는 자로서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미워하는 거야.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왜? 사단 마귀 생각 한번 해보세요. 세상에 끌고 다니면서 노래방, 술 먹자, 술 먹고 그 가서 이제 뭐 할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돈이 없어. 그럼 아이 가자. 내가 살게. 그러면서 예수 안 믿으면 어떻습니까? 자존심이 상해갖고 내가 돈 있으면은 막 그냥 팍팍 내는 사람이잖아. 나도 그랬다고. 그래갖고 막 가서 돈 없어 그 사람 밥 먹고 머물머물 있으면 아이고 눈치만 보고 있다 하면서 내가 후딱 가서 내버려. 난 돈 있으면. 그랬는데 이것이 하나의 자존심이더라고. 기다리지 못하고 앉아서 참지 못하고 빨리 가서 내락하는 거. 왜? 나는 이렇게 돈이 있단 말이야. 자랑하는 거거든 이게. 자랑하는 거예요. 빨리 가서 내버려. 그러니까 이것이 뭡니까? 사단 마귀는 어떻게 하든 우리를 까부시려고.
우리를 예수 믿지 못하게 하려고 자꾸 뭐 해요? 내가 오랫동안 세상에 젖어 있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뭡니까? 요한복음에 예수님은 선한 목자인데 우리의 영혼을 죽이려고 하는 악한 영들이 내 안 속에서 잠재의식이 돼 있다고. 근데 그것을 하나님 말씀으로 씻지 않으면은 절대로 변화가 없어. 맨날 그대로야. 그, 그대로야. 그래서 말씀을 많이 보락한 거예요. 왜? 하나님 말씀이 능력이고 말씀을 봐야 그분이 내 영혼을 정화를 시켜준다고. 여러분 하수구 맥히면 어떻게 돼? 어떻게 되냐고. 물이 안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물이 그것을 우리가 쭉 빠지니까 위에서 안 썩고 그냥 확 내려가지만 내려갈 때 이끼가 끼잖아요. 그래서 날구질 할 때 뭐합니까? 하수구에서 뭐가 올라옵니까? 냄새가 악취가 나오는 거야. 우리 마음도 그렇단 말이야. 우리가 먹으면 바로 대변에 뺏는 것이 아니라 작은 창시 큰 창시 돌아가서 가면서 이끼가 끼는 식으로 그렇게 낀단 말이야. 나쁜 게. 그게 무엇입니까? 기름 덩어리잖아. 에? 종은 다 빠져나가고 거기에 뭐가 붙어있어? 기름 덩어리가 붙어있는 거야. 그래서 뭐합니까? 배가 자꾸 자꾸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피가 혈관이 돌다가 안 돌아가니까 어떻습니까? 마비가 되고 아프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너무 오묘하신 거야. 어쩌면 그렇게 신기하게 잘 지어 놓으셨는지 진짜 자기 내 자신을 못, 건, 못 건드려서 내 자신을 다스리지 못해서 내가 지키지 못해서 병 생긴 게 더 많아. 왜? 지금은 공기가 얼마나 안 좋습니까? 우리가 미세먼지 알죠? 미세먼지가 코로 숨쉬고 들어가가지고 어떻습니까? 그게 폐에 딱 따라 붙으면은 폐가 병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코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우리 지금 기관지 안 좋은 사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지금 모든 공기도 안 좋죠. 또 야, 야채 같은 것도 지금 안 크니까 못 크니까 벌레가 와서 다 쫓아 먹으니까 어떻습니까? 약을 치잖아. 비가 와도 그 우리 깨끗이 씻어서 먹어야 돼. 그 이제 뭐, 이제 그런데 이제 우리는 하나님 믿는 사람은 저는 그걸 잘 믿어. 왜? 믿고 나가려고 노력해 될 수 있으면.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많이 아프면은 다른 사람 볼 때 뭐라 그래? 너나 잘 믿고 살아. 넌 아프지 마라. 이러면서 비꼰단 말이에요. 왜? 예수 믿는 사람은 착하게 사는 걸 알고, 예수님이 착하잖아요. 예수님이 선만 하잖아요. 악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더 많이 욕을 얻어먹는 거예요. 누구한테? 마귀한테. 왜?
마귀가 자기 밥이 되어 있는 마귀를 갖다가 하나님을 이끄니까 착하게 사니까 그럼 그 마귀가 자기 밥이 바뀌는데 가만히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예수님 더 가까이 못 가도록 최대한 우리를 흔들어. 근데 이길 힘은 뭐예요? 오직 말씀만 주야로 묵상하면은 우리가 시편 일 편에 뭐라 합니까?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그래요. 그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다 하는 뭐예요? 주야로 뭘 하라고? 율법을 묵상한 자라고 돼. 그러면 하나님의 이 말씀은 다 하나님 율법이에요. 그러면 신약에 와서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예수 피고 예수님의 물이잖아. 그러면은 우리가 말씀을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볼 자가 없대. 근데 말씀을 거듭나면 어떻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 사십 일 동안 물도 떡도 먹지 않고 사십 일 동안 뭐 받았어요? 하나님 말씀 받아갖고 내려왔잖아요. 내려왔는데 앞에 보이는 게 무엇입니까? 빛이 났잖아, 얼굴이. 그래 예수님을 믿어가지고 하면은 왜? 마음이 영혼이 기쁘니까. 내가 표현하는 것도 어떻습니까? 내 속이 성질이라고 내 속이 악하면 뭐습니까? 얼굴이 다 쓰여져 있는 거야. 하나님 은혜가 오면은 내가 웃지 않아도 그냥 얼굴이 반질반질하고 그래. 근데 웃으면 어떻습니까? 해같이 빛나잖아. 근데 우리가 다 예수 믿으면서 지금 뭐합니까? 인상을 다 찌그려 가지고, 찌그리지 마세요. 웃고 살아요. 그냥 자꾸 웃는 웃음 해라고.
김치.
예, 김치 하면 자꾸 웃으면서 살아요. 왜냐? 웃는 자에게 복이 온다. 또 웃는 자에게 뭐예요? 춤 못 뱉어. 근데 우리는 자꾸 찌그려 가면서 얼굴에 이미 나타나 있어. 염려, 걱정, 아픈 염려, 걱정 그냥 다 써있어 있어. 그러니까 뭐 사단 마귀는 자연해 잘 됐다 그래. 너 내가 흔들어 봐야지. 그래. 왜? 예수님보다 먼저 온 자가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뭡니까? 내 영혼을 도둑질하고 내 영혼의 마음에 나쁜 것을 다 집어넣어주기 위해서 뭐합니까? 염려 걱정해라. 잘 될 것이다. 그래 잘 될 것이다. 네가 옛날에 과거에 이렇게 이렇게 했지. 이렇게 이렇게 했지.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알고도 알고 우리가 모르고 행했던 것은 기억도 안 하신다 그랬어. 그러나 이제 중간중간 하나님께서 회개할 수 있도록 그 생각나게 해주시는 게 있어. 근데 회개하기보다는 마귀하고 속닥속닥 해가지고 내가 언제 그랬어요? 언제 그랬어요? 그러면서 자기가 기억하지 못하면 그것을 우리가 뭐해요? 감추려고 그래요. 감추려고. 그게 아담 하와가 하나님 에덴 동산에 있을 때는 벌거벗었어도 부끄러움을 모르잖아. 모르니까 어땠어요? 서로가 봐도 뭐 아무 감각이 없는 거야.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먹은 집 싫었고 보기 좋은 대로 그렇잖아. 왜? 사람도 잘생기면 텔레비 보다가 여자 애기가 이쁘면 아 진짜 이쁘게 생겼다 하잖아. 그게 뭡니까? 다 그 욕심이거든. 미스 코리아 아무리 지금 잘 나간다 하더라도 걔는 안 늙습니까? 나이 들면 다 늙어 죽어. 다 가. 한때 기쁨으로 사는 것이 아니야. 한때 기쁨은 그냥 그거 순간에 지나가는 거야. 우리가 저도 뭐 집 없다가 집에 하나 생기니까 한때 기분이더라고 그게. 근데 지나가니까 별거 아니더만. 별거 아니야. 내가 여기보다 더 나은 데 가면 살겠지. 그러나 그 며칠 안 가. 그러나 내 마음에 내 영혼이 즐거우면 어떻습니까? 내가 우막이나 초막이나 내 주 모시고 그 어디나 하늘나라예요. 그래서 이 시대는 정말 우리 속에서 뭘 해야 돼? 선한 열매를 맺어야 돼. 선한 열매는 무엇입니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왜? 나쁜 나무가 열, 나쁜 열매를 맺습니까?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선에 속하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열매를 맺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고 우리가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 그러나 하나님 말씀 속에서 자꾸 하나님 말씀 보고 말씀을 읽으면서 자꾸 와서 말씀 듣고 성령 교제하시는 말씀을 듣고 자꾸 우리가 행하려고 노력한다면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을 만족해 채워주신다 그랬어. 근데 우리는 보이는 사람을 자꾸 질척질척하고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려고 하고 있어. 그러나 예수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말씀을 자꾸 사모하면은 그게 주님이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자꾸 사모하고 말씀을 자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한다면은 행함으로 온전케 된다 하셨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또 이십일 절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달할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한 자만이 들어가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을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리까. 우리가 행하는 것은 아무것도 행할 수가 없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에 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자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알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태초에 창조하시고 우리한테 어떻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날까지 뭐 수천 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간들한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어떻게 고난을 주시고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가, 그것을 알기를 원하시는데 오늘날 사람들은 하나님 알기보다는 세상을 더 알기를 원하고 세상에 있는 방법을 더 우리가 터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것은 다 썩어 없어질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것이에요. 보이지 않는 것은. 그리고 우리는 자꾸 보려고 노력하고 있어. 그거는 아니에요. 보이지 않는 거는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이 보입니까? 안 보여. 그러나 우리 마음에 그분이 와 계신다면 그분이 우리한테 뭐 합니까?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하나님 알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나를 만날 수 있다. 간절히 찾고 찾는 자에게 만나 줄 수 있다. 또 진실되게 하나님을 찾고 찾는 자에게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만나 주시어 두드려 열릴 것이라 하시듯이, 우리가 자꾸 찾는 하나님을 자꾸 찾으면은 보혜사 성령을 너에게 주신다 하십니다. 성령이 들어오면 어떻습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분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능력을 행하고 많은 그것을 원하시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한 영혼이라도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가 되기를 그걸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꿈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람 몇 명 안 되는데 아버지 좀 사람 좀 보내달라고 제가 꿈에라도 그걸 마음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러시더라고. 많은 것을 원하지 말고 한 영혼이라도 옳게 하나님 기쁨이 되는, 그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욕심 부리지 것도 없고 그냥 물 흐르듯이 하나님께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님이 뭐 부끄럼 당하라 하면 부끄럼 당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또 어려움 당하라 하면 어려움 당해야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행복해 주시면 행복해야 되는 것이고, 마음에 우리는 염려 걱정을 주님께 맡기면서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마실까 이 모양 저 모양 자꾸 염려 걱정할 것 없고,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에 누구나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내 안에 오시면 무엇을 먹을까 보다도 그의 나라 의를 구하는 것, 하늘나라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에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듣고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우리 마음을 잘 다스려서 내적 외적 얼굴이 아니고 내 안에 마음을 잘 다스려서 예수 앞에, 예수 앞에 서는 것이 무엇입니까? 반석에 선다는 거예요. 기둥이 튼튼하면 집이 아무리 내가 비, 폭풍이 오고 비가 와도 무너지지 않듯이 우리 인생살이 살아가는데도 고난이 오고 누가 핍박을 하고 누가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반, 반드시 믿음 안에 굳건히 서 있으면은 흔들릴 수는 있어요. 왜? 믿음이 약간. 그러나 인생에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사는 노고와 고생을 다 주셨기 때문에 그것을 행복함으로 감사함으로 잘 받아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힘입어서 능력을 힘입어서 나간다면은 주님께서 마침내 우리를 그 고난 속에서 행복한 길로 또 평탄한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가 내고 창수가 나도 바람이 불어도 그 집이 무너지지 않아되 아니하되 이는 주추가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라. 주추가 무엇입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흔들림 없는 믿음. 그 믿음을 갖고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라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이 반석 위에 설 수 있는 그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